자, 반갑습니다. 네, 서로 인사하세요. 네, 서로, 서로 인사하세요. 오늘은 어제 배웠던 거, 어제는 아니지. 어제는 제가 서울 갔다 왔으니까 어, 아래 배웠던 이틀 전에 그 기억의 구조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고 또 넘어가 볼게요. 월째 이런 건 찍지 마라, 이런 거. 이런 옷 같은 건. 기억의 구조라고 해볼게요. 기억의 구조는 장기다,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심리학 용어라, 용어라서 적을 필요는 없고, 이 기억의 구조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는 방처럼 어저께 말한 일 번이 요 복습입니다. 현실의 방. 요거는 여러분이 현실의 방은 알고 있는 일체의 모든 기억들, 현실적 기억이에요. 이 번, 이건 알고 있는 모든 기억, 알고 있는 모든 기억. 요거를 좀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적어볼게요. 이 번이 망각의 방이에요. 망각의 방. 이 기억은 이런 식으로 문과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체계가 삼 번이 이상의 방이에요. 이게 무한의 자아. 무율님 어디 있어요? 예. 무한의 자아에 해당되는 좌뇌 우뇌를 통합한 이상의 방이에요. 이게 기억의 구조인데, 요 망각은 잊고 있는 모든 기억, 있는 모든 기억, 망각의 방. 일종의 잠재의식이고 무의식적인 패턴이에요. 요건 의식이고. 그리고 요 이상의 방은 미래의 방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모든 기억, 모르고 있는 모든 기억. 요렇게 기억의 구조예요. 요게 여러분의 마음의 기억, 뇌 기억을 통해서 삼 층의 구조로 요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적었으면 지울게요. 요거는 복습. 자, 요거를 오늘 더 심도 있게 심층적으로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표를 그려가면서.
선생님, 저 모르고 있는 기억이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네. 어, 잠재의식은 잊고 있는 걸 흔들어 놓으면 올라오는데 앙금이, 모르고 있는 건 일종의 운의 개념이고 직관의 영역인데 신의 영역이에요.
아,
여러분들이 다가갈 수 없는 영역, 모르고 있는 기억. 그거는 여러분들이 데자부 현상이 일어난다거나 갑자기, 그리고 공부를 하는 중에 여러분들이 전혀 전혀 인식하지 않는 가운데 어느 특정 장소에 가 있다거나 앞생에 여러 가지 환으로 드러나는 체계, 사고에 이런 거 전생이다 뭐 이런 거 약간 추상적인 개념인데 모르고 있는 기억은 약간의 신인 합일 이상의 공부법, 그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천부경에 보면 저는 뭐 이런 거 좋아하지는 않아요. 천경, 지경, 인경이라고 하는데 요 그림 도표를 요렇게 그려볼게요. 요렇게. 천부경의 일석삼극의 원리와 조합으로 일석 하나에서 하나가 쪼개져서 가를 석자니까 도끼근으로 하나에서 삼극으로 쪼개지는 게 또 삼일 신고니까 우리 세 개가 또 하나로 귀일되는 거니까 요렇게 해볼게요. 요게 뇌의식이에요. 우리가 가르치는, 자주 가르치는 요게 생명, 본질, 요게 뇌파일이에요. 요거는 가짜 마음, 가짜 마음. 요래 적어 볼게요. 요 천경, 지경, 인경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런 도표를 그려나가는, 요게 지금의 나예요. 지금의 나. 근데 요 지금의 나는 음과 양의 집합체라는 거예요. 음양의 조화니까 집합체. 요렇게. 지금의 나는 그러면 천지인이 되는데 인경이 뇌파일, 뇌의식. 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요거는 삭제라고 적어볼게요. 요렇게. 여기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유. 요렇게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요거는 억압. 요래 해볼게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돼요. 요렇게. 잘 보세요. 자기 생명을 유린하고 본질을 유린하고 농락하고 억압해버리면 가짜 마음이 탄생하는데, 요 가짜 마음은 어떤 경우라도 자유로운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지우고 버리는 삭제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 네파일 수련은 가짜 마음을 정리해주고, 볼, 요게 본래 마음이잖아요. 요게 본래 마음. 요게. 그래서 요 도법이 같이 따라갑니다. 요렇게 요 도의 체계가, 천경은 제가 늘 말하는 거잖아요. 천경은 천문이라니까. 숫자. 그리고 지경은 지맥이고, 지맥. 그 다음에 인경은 코드예요. 코드, 바코드. 요런 개념이에요. 요게 뇌의식과 우리 생명과 본래 마음을 유린하고 농락하거나 억압해버리면, 억압해버리면 반드시 여러분 삶은 가짜 마음이 형성돼서 여러분 삶을 통째로 유린하고 억압한 채 자유의 반대 개념, 그러니까 구속과 구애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억압과 상처에 놓여서 이 음양의 집합체가 굉장히 괴로운 존재가 된다. 그래서 고통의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요 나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 고에 놓일 수밖에. 그래서 요것이 자유로운 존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뇌 파일을 통해서 반드시 삭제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삭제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삭제입니다. 요 바코드도 상을 끊어야만 드러나기 때문에 숫자가 삭제의 힘이 필요하고, 지맥의 숫자도 상을 끊어야 요 삭제를 통해서 상이 끊어져서 무상이 드러나야만 지맥의 숫자가 알려지고, 그래서 억압과 억압을 없애고 자유로운 존재가 되어서 천문까지 근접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천부경, 천경, 지경, 인경을 제 나름대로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럼 요거보다 요 도표 그렸으면 더 디테일하게 또 들어가 볼게요. 적었어요.
네.
별로 오늘 안 적는 거라.
유튜브 다시 볼게요.
아, 그렇지. 유튜브 보면 되겠다. 그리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걸 나누어서 견성과 성불로 나눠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인식 체계를 요런 식으로 가져가 봐요. 의식. 이것도 의식. 요렇게. 여기 잡아서 실체. 요거는 도를 아는 것. 아는 것. 요렇게. 요거는 많이 했잖아요. 도의 실체는 많이 개념 정리했으니까 도를 아는 건데, 요것이 체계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렇게. 이거를 이성적 통합이라고 그래요. 여러분의 좌뇌의 의식은 의식하는 일체의 모든 건 알고 있는 모든 기억의 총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좌뇌에서 의식하는 겁니다. 의식. 의식이 있고 무의식이 있는 거니까 요 상태에서 요렇게 해서 여러분이 사고가 인식 체계가 요렇게 잡혀요. 그래서 인식 체계가 도를 이해하는 것. 요렇게 적어 볼게요. 도표를. 요게 견성에 도표로 그냥 잡아주시면 돼. 요까지, 요까지. 요렇게 잡아야 돼.
요 견성에. 그러니까 내가 자주 얘기하는 그 표현이 있잖아요. 도를 아는 단계는 도의 실체인데, 도를 아는 단계는 그 실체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이성적인 사고의 통합이 있어야 돼요. 무엇으로? 여러분의 뇌의 인식 체계, 사고의 인식 체계. 여러분이 안이비신설이 할 때 안은 눈이잖아요. 눈. 눈은 보는 대상이므로 요거는 인식기관이 되고 여러분들이 보이는 대상이 인식 대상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몸이 안이비신설이로 육진육근을 통해서 오온을 보고 색수상 행식 보고 요거를 인식되는 모든 것을 도의 실체라고 보면 도를 알 필요가 있다니까. 요 인식 대상을, 인식기관이 인식 대상을 봄으로 해서 도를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니까. 요게 도를 알기는 알았는데 도를 이해하는 것, 이게 이성적 통합에 의해서 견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견성은 도를 알기는 알았는데 이게 볼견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성품을 살짝 한번 보는 것, 살짝 봐서 도를 알기는 알았는데, 도의 정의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모르는 걸 아는 것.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는 요 실체를 아무것도 몰랐는데 살짝 볼견자, 성품을 살짝 한번 보니, 이 본성을 한번 살짝 바라보니 텅텅 비었다라는 걸 아는 것. 그것을 내 인식기관과 사고가 인식 대상, 그러니까 내, 내가 사고하는 나와 비치는 대상의 삼라만상 체계가 그걸 이해하고 아는 것, 이게 견성이에요. 그래서 도를 이해하지 않으면 수용하고 받아들임이 부재가 된다는 거예요. 도를 알기는 알면 요런 아르마리에 빠져요. 제가 늘 얘기했던 거 무기고, 요 자체가 뭐죠 하면 우주요. 부처는 뭐죠? 우주요. 요런 위험하고 치명적인 무기공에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도를 알기만 알면 그걸 반드시 이 우리 본성 자체가 무상이고 고가 없이 무아의 존재인 걸 알고 이 자체를 이해하는 것. 그래서 이해를 해야 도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 뒤에 거 적어볼게요. 요게 성불인데 요거는 약간 또 길어야 돼요.
요것도 성불도 좌뇌의 의식 체계가 필요해요. 사고에. 요거는 도를, 도가 되는 건 내가 실상이라 그랬잖아요. 요거는 도가 되는 것. 도가 되는 것. 우리 공부 다른 각도에서 한번 근접해 보는 거예요. 도표로. 요렇게 좀 지저분하게 하면 안 되는데. 요거는 감성적 통합이라 그래요. 감성적 통합. 어저께 무율님 제가 무한의 자아 좋다 그랬죠. 그 무한의 자아는 반드시 좌뇌 우뇌가 필요하거든. 여기서 요렇게 요 사고가, 생각이, 의식이 요렇게 도를 받아들이고, 요게 성불이에요. 이해하는 거하고 받아들이는 거 완전히 다릅니다. 이해하는 가운데 도가 되었으므로 그 도를 완벽하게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그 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아는 수용심, 그리고 있는 그대로 합의라는 그 마음, 거기에는 사고의 힘이 자기가 없기 때문에 일체 분별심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감성, 감성은 가슴이에요. 혼, 영혼백 할 때 혼직, 내 하트가 살아있는 사람, 감성적 통합을 이루. 감성적 통합이라는 건 도의 실상과 나의 의식과 정신체계가 하나로 합쳐지는 것, 요렇게 통일장으로. 그래서 도가 되기는 되었는데 나는 그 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 요게 성불의 관념, 관념 정정할게요. 성불의 개념이라는 거죠. 그러면 요거 다 적었나요? 그럼 여기서 제가 또 문제 하나 내볼게요. 아주 쉬워요. 조주선사께, 당대의 그 큰 스님 조주선사께 가서 어, 부처의 진면목이 뭔가요? 물으니까 그분 앞에 요런 나무입니다. 잣나무가 하나 딱 비치 조주선사 눈에 부처의 진면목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조주선사께서 도를 도가 된 분이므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 분이므로, 그리고 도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므로, 그리고 도를 완전히 안 사람이므로 자기 눈에 비쳤을 뿐, 뭐가? 잣나무가. 그러니까 그 순간에 그 조건에 조주선사께 물었을 때 잣나무가 그대로 눈을 통해서 안에 비신 설이 있는 그대로 드러났으므로 그 인식 기관인 눈을 통해 인식 대상인 잣나무가 오롯이 부처 그 모습으로 현연하게 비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부처의 진면목이 무엇입니까? 하고 수자 하나가 와서 물으니 조주의 조주 큰 스님께서 당대의 선사께서 하시는 말이 뜰 앞에 잣나무이니라.
그때 뜰 앞에 오직 오직 보였을 뿐. 이걸 숭산 문중에서는, 숭산 대종사님 문중에서는 오직 모를 뿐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오직 모를 뿐 하면 절대 그 문중을 격하는 거 아닙니다. 오직 모를 뿐 하면 시간이 엄청나게 걸려요. 오직 모를 뿐 하면 도를 아는 과정에 지금 근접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오직 모를 뿐에서 나아가자니까 확장해서 나아가서 있는 그대로의 현현한 실상의 모습을 보고 여기에 손가락이 비쳤으면 부처의 진면목이 무엇입니까 하면 손가락이 보일 뿐. 그때 달이 비쳤으면 월면불이니라. 해가 떴으면. 그래서 큰 스님들이 부처의 진면목이 무엇입니까? 참모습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참얼굴은 무엇인지 아니까 일면불, 월면불 이렇게 얘기해요. 낮에는 해보고 밤에는 달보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 대조사들이라니까. 근데 여기에 일체의 마음이 없습니다. 마음이 어제 아래 얘기했던 거, 생각에 집착이 없는 자유로운 완벽한 상태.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였다니까. 사고 자체가. 사님, 지금 몇 시예요?
네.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네.
그러면 사님이 알고 있는 완벽한 퍼펙트한 대도는 무엇입니까? 할 때 몇 분이라 그랬을 겁니까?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이게 완전한 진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한님이 도를 이해하는 가운데 완벽하게 도가 된 사람이므로 도 이 자체를 받아들일 줄 아는 퍼펙트한 진인이고 도인이고 선각자고 조사고 선사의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완전한 참얼굴이 무엇인지 할 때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눈앞에 이분은 도 자체를 완벽하게 사고가 받아들일 줄 아는 완전한 진인이기 때문에 선각자고 성불존자이기 때문에 금방 견성 성불 나눴듯이 네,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더 이상 물을 말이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답했는데 물으면 그 묻는 자가 가짜가 됩니다. 전혀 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아르마리에 요렇게 도에 아는 체계에 갇혀버린 무기공존자가 된다니. 그래서 물어서도 안 되고, 자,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봅니다. 자, 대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성불과 대각은 비슷한 말입니다. 근데 성불은 말 그대로 성스러운 부처임을 아는 단계면 받아들임을 통해 대각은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그 공마저 부셔버리고. 대자가 붙었으니까 큰 각을 이룬 사람이에요. 조금 더 나아가 볼게요. 도표로. 또 해볼게요. 저렇게 있나? 아, 여기 있네. 요거는 대각자는 여러분의 무의식까지 정리가 끝난 사람입니다. 좌뇌는 의식이고 의식, 사고의 체계, 우뇌는 직관인데 우뇌는 신의 영역이에요. 요걸 도표를 요래 적어 볼게요. 요렇게 무의식 체계 그려놓고 요거를 대각이라고 해볼게요. 요걸 대반열반이라고 해도 돼요. 대반열반. 요 대반열반은 더 이상 남음이 없는 열반이에요. 요, 요 상태에서 요거를 실용과 실현이라 그래요. 이 실현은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할게요. 요거는 도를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 실천하는 거. 요렇게. 도를 보는 단계가 실용이니까 보는 줄 아는 사람은 완벽한 대각자이므로 삼라만상 일체를 있는 그대로 실현으로 드러나는 도의 체계를 알고 도를 실천할 뿐이라니까. 행주자와 어묵동정. 거거거 중지 행행행비가. 가고 가는 중에 알게 되고 행하고 행하는 중에 깨닫게 된다. 요거는 몸과 마음의 누진밖에 없어요. 절집에서도 육신통 위에 있는 게 누진통이라 가르칩니다. 일부에서는. 그게 또 잘못 오인하면 안 되니까. 요거는 사고 체계가 확장돼서 정신의 체계로 나아가는데 요거를 도가 되어 사는 것, 요렇게 정리하면 돼요. 도가 되어 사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월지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본 날이 있어요. 스승님, 마지막 도가 뭡니까? 그리고 마지막 도는 있는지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질문이다. 마지막 도는 있다. 그게 뭔지요? 무엇인지요? 몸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게 마지막 도인이라. 이걸 십 년 전에 일렀는데 월지가 일 년 내내 십 개월가량 잡고 있는데 이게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어머니. 왜? 아니 무슨 대도인이라는 스승이라는 자가 먹고 사는 게 마지막이라고 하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이 도를 절대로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요 무의식은 신의 영역이에요. 신의, 신의 영역.
요 체계를 마음대로 경영하는 사람은 몸하고 마음한테 항복을 받은, 즉 누진자, 누진자라고 하는데 이걸 누진통이라 그래요. 셀루자, 참진자. 이거는 사고 체계가 확장이 돼서 사고의 뿌리인 정신 자체라니까. 요 정신이 있는 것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 이게 완전한 진리예요. 음이니까. 진리는 음의 본체거든요. 여기 본체. 그래서 이 본체가 있는 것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 이것이 마지막 도라니까. 그러니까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황금. 완전한 정신을 담고 몸과 마음을 누진시켜서 쏙 셀루자, 참진자, 참으로 다 누진 세어버려서 그대로 무식 신의 영역, 사고와 체계를 인식과 인식기관과 대상을 다 합쳐서 실용, 열매실자, 쓸용자. 그러니까 도의 삶에 그대로 녹아내려서 도를 실현해 보는 거예요. 그대로 실천하면서. 그것이 결과로 도가 되어 사는 것. 있는 것이 음의 본체가 있는 것으로 그대로 드러나서 몸을 가지고 요대로 사는 것. 먹고 마시고 놀고 싸고 웃고 웃으면서. 그때 여러분들이 누진이 안 되니까 망념이 있는 상태에서 먹고 마시고, 영지당님, 또 고통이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또 먹고 마시고. 그래서 사람은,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람은 두 부류밖에 없다니까. 부처의 부류, 귀신의 부류. 이 귀신은 깨닫지 못한 망상과 망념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이 귀신은 의식이 저급하여 그 의식이 땅에 붙어서 땅에 붙어서 고통을 끌어안고 살고, 요 부처는 의식이 투명하고 가벼워서 하늘에 나 있, 의식 자체가 하늘에 나 있으므로 요거는 유, 누추하고 무겁고 탁함으로 땅에 붙어서 살고 누추하고, 귀신의 망념체는 상념체라고 하거든. 상이 있는 망념이니까. 요 부처는 투명하고 가벼워서 영혼과 육신이 누진됐으므로 그래서 청정하게 하늘의 의식을 뿌리받고 산다니까. 그래서 죽고 나면 부처는 하늘에 나고 의식 체계가 뿌리가 하늘에 받고 있어요. 요건 땅에 받고 있고, 죽으니 귀신은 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무거우니까. 그래서 요게 대각에 그, 아, 너무 지저분한가요? 그래서 있는 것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 그래서 월지가 조금 궁금하니까 우리 요 제자 녀석이 또 물어보더라고. 그러면 사람이 저, 저 도가 되어 그렇게 산다면 마지막 도를 사람이 사는 목적이 뭡니까? 참 좋은 질문이구나.
두 가지가 있느니라 그래. 요거의 확장판이에요. 두 가지가. 첫째는 사람이 사는 목적이에요. 목적. 목적은 첫째는 빛사람이 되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은 빛의 존재였거든. 그러니까 상념을 누진시켜버리고, 상념은 업이고 습이고 사주고 팔자인데 그런 거 없습니다. 기파가 엉켜있는, 감겨있거나 혹은 얽혀있는 그 상태가 존재하는 것. 그게 빛사람 반대 개념이거든. 근데 이 번은 요렇게 몸이 있는 이유입니다. 몸이 있는 이유. 요 사는 목적이, 여러분은 몸이 있기 때문에 산다니까. 요런 철학적인 텍스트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게 마지막 도라니까. 사람이 사는 목적, 사람이 사는 목적. 목적 자체가 첫 번째가 빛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신 자체로, 두 번째가 몸이 있는 이유, 몸이 있어야만, 몸이 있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요걸 무시하라니까. 요거, 자, 중생들입니다. 땅에 뿌리 박고 저급해서 귀신처럼 살고 있는 사람이 사는 목적이 몸이 있어서 사는 거라니까. 여러분 몸이 있어서. 요거는, 요건 요 철학이 가르쳐주는 명제는 확실해요. 요거는. 요 키워드는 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산다니까. 이 몸을 가지고 망념체로 사느냐, 투명하고 청정한 의식체로 사느냐, 요 차이만 있는 거예요. 요 몸이 있는 이유가 투명한 거, 투명하고 청정한 거, 투명함, 그 다음에 저급함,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급함은 귀신 덩어리라서 육도 윤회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하는 거고, 패턴이. 그리고 투명하고 청정한 건 빛에 그대로 합류하게 돼 있다니까, 빛사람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요까지만 할 건데, 요 뒤에 거는 뭐 하도 못했네, 두 장. 요건 내일 하기로 하고, 오늘은 견성과 그리고 이 뇌의식의 체계, 그리고 성불, 대각까지 도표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어요. 그리고 질문, 여기에 대해 질문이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질문 안 할 때 월지야, 대답 네가 잘해야 된다.
네.
막 침묵하고 있을 때 니라도 뭐 아시겠죠라고 예! 하고 그래야 된다.
네.
그래 이 유튜브를 보는 많은 분들이 아이고 저기는 사람들이 공부도 열심히 하네 이런다. 아무도 대답 안 하면 저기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야 이런다니까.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 월지 니라도 대답 잘해. 마치겠습니다.
네.
네.